오늘은 신풍제약, 체시스, 진바이오텍 세 종목 가져왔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신풍제약 오늘 종가는 만 천육백칠십 원이고요. 목표가 만 사천 원, 손절선 구천사백사십 원, round figure는 만 이천 원입니다. 체시스 오늘 종가는 천팔백구십육 원이고요. 목표가는 이천이백칠십오 원, 손절선은 천오백십칠 원, round figure 이천 원이었습니다. 진바이오텍 오늘 종가는 사천칠십 원이었고 목표가는 사천팔백팔십오 원, 손절선은 삼천이백오십육 원, round figure는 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신풍제약 보도록 합니다. 신풍제약의 상황표부터 봅니다. 액면가 오백 원이고요. 재무표는 F등급, 즉 재무불량입니다. 피엔에프 차트는 음값이 크게 나왔죠. 이거는 피엔에프 차트 하락 목표가인데 별 의미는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를, 기본 차트 약세였고요. 플로우 차트 반등을 했고 이큐 볼륨 차트는 상승이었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는 약세 시그널이었고요. 오브이브이 이십일 이평선, 선행지표원은 약세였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이 매수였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렌코 차트는 약세였고 역시곡선 매수 전환 단계였고 일목균형표 약세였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브이브이와 씨씨아이는 보합을, 씨오 구십일 이평선도 보합이었습니다. 디엠에이, 엠에프아이는 약세였습니다. 정리하면 기초분석 약세고요. 추세 확인 보합이었고 매매 시그널 약보합이었습니다. 신풍제약 오늘 약세를 보였습니다. 신풍제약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삼 상에서 실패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급락을 했었습니다.
EBITDA 값이 마이너스입니다. EBITDA 값은 삼각전이익 또는 세전이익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마이너스면 재무 불량으로 봅니다. 일목균형표에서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로 분석을 합니다. 선행스팬 이 아래에 후행스팬이 있습니다. 역배열이고 약세 시그널입니다. 일목균형표에서 후행스팬과 육십일 이평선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후행스팬이 육십일 선을 데드 크로스한 이후에 약세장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용 잔고율과 공여율을 봅니다. 보여진 자료를 보면 잔고율과 공여율은 안정적입니다. 주요 보조지표 열 가지입니다. 캔들이 급락을 했고 일곱 개 지표들이 약세 신호를 보였습니다. 지표 약세로 봅니다. 이선전환도 피엔에프 차트, 렌코 차트입니다. 세 개 차트가 모두 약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세로 봅니다. 역시계 곡선은 신호 초기입니다. 짧죠. 그렇지만 분명히 매수 전환 단계로는 볼 수 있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매수 가능 시점입니다. 매수 신호로 봅니다. 하지만 신풍제약 전체적으로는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시스 봅니다. 체시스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 액면가 오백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 즉 재무불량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이천이십이 원이고요. 주 월봉은 상승을 했고 기본 차트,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그리고 오비비 이십일 선, 선행스팬 일 모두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도 신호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고 렌코 차트 상승이었습니다. 역시계 곡선 매수였고요. 일목균형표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와 씨씨아이는 보합을, 씨오와 구십일 이평선은 상승을, 디엠 엠에프아이 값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살펴보면 기초 분석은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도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상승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체시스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시스 관련 뉴스가 없었습니다. 최소한 일 년 내에 관련 이슈가 없었습니다. 재무표를 보겠습니다. 이브이에이가 마이너스라는 건 영업이익으로 금융비용도 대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재무불량으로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에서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로 분석을 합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이는 크로스 이후의 정배열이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일목균형표에서 후행스팬과 육십일 이평선을 가지고 분석합니다. 후행스팬과 육십일 이평선은 현재 정배열 중이고요. 상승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신용잔고율과 공여율입니다. 주어진 자료에 따르면 시월 십칠일 매매 기준 잔고율과 공여율은 양호합니다. 주요 보조 지표 열 가지입니다. 여섯 개의 지표가 상승 신호고요. 그래서 지표는 강보합으로 보겠습니다. 이선전환도 피엔에프 차트, 렌코 차트입니다. 세 개 차트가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곡선 매수 단계로 봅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매도 가능 시점이고요. 여기서는 매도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체시스 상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체시스 상승입니다. 진바이오텍 봅니다. 진바이오텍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 액면가 오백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등급입니다. 재무우량이죠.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사천사백칠십오 원입니다. 주월봉은 약세였고 기본 차트도 약세였습니다. 반면 플로우 차트와 이큐 볼륨 차트는 상승이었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는 보합이었고요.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스팬 일 약세였습니다.
아일랜드 갭은 매수 신호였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고 렌코 차트는 반등을 했습니다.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일목은 약세였습니다. 오비비 씨씨아이는 보합이었고요. 씨오 구십일 이평선도 약세였습니다. 디엠엠에프아이는 보합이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초분석은 약보합이었고 추세확인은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약보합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보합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년 내 관련 뉴스가 없었습니다. 진바이오텍 재무표를 봅니다. 우선 올 상반기 기준 재무상태는 유보율이 조금 모자랄 뿐 재무는 우량합니다. 일목균형표에서 후행스팬 그리고 육십일 이평선을 봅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보합 정도를 보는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신용잔고율과 공여율입니다. 시월 십칠일자 매매 기준으로 보면 신용잔고율과 공여율은 안정적입니다. 주요 보조지표 열 가지입니다. 상승, 보합, 하락의 비율이 사 대 이 대 사입니다. 보합 신호로 보겠습니다. 이선전환도 피엔에프 차트, 렌코 차트입니다. 렌코 차트만 상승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피엔에프 차트 그리고 이선전환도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보합 정도로 정의합니다. 역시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로 보겠습니다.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매수 가능 시점으로 봅니다. 상단에 매물이 있고 하단에서 매수 신호가 발생하면 매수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진바이오텍 보합장으로 정의합니다. 오늘은 메인이 신풍제약이었고 체시스와 진바이오텍은 서브였습니다. 아무튼 세 종목 분석을 마쳤고요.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